밖으로 빼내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빌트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이렇게 총 3대의 KA4 차량 황제 차박 시트 리뷰 영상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뒤에 있는 6인승 차량부터 좀 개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급 요트 누티크 바닥과 황제 시트 6인 개조, 그리고 파워 뱅크와 전기장치까지 모두 설치를 마친 순정 하이리무진입니다. 오늘은 좀 꼼꼼하게 실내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뒤쪽에서부터 보시면은 순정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순정 커튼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천장 고도와 함께 황제 시트가 들어간 코튼 베이지 색상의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벽면에 저희 더벤표 빌트인 전기장치까지 해두었는데, 이건 잠시 뒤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1열부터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22년 우리 또 로고까지 바뀐 상태로 출고가 되었고요. 자, 신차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항상 바닥 작업이 카니발은 특히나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1열 부분에는 이렇게 프리미엄 엠보싱 장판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2열에는 고급스러운 요트 누티크 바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티크 바닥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렇게 코튼 베이지 색상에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요트 누티크 바닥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하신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매장들, 다양한 업체들을 함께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고가의 상품이라 하더라도 마감 처리나 작품의 완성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보시면 차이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저희 더벤은 아무래도 카니발만 작업을 하고 이런 작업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는 중이라서 이런 요트 누티크 바닥 업체 선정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 바닥 하나만으로도 실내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고가의 돈을 투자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에겐 강력 추천해드리고 있는 바닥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특이하게 7인승 차량입니다. 그래서 7인승 릴렉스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네, 아무래도 이 7인승 편안한 릴렉스 시트를 사용하면서 차박까지 잡을 수 있다라는 게 상당한 매력 포인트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걱정하시는 7인승 시트와 함께 설치했을 때 차박 평탄화 이후 트렁크가 닫힐까? 네, 닫힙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고 설치하셔도 되고요. 네, 지금 보시면 일부러 2열 좌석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언더 서포트를 올려놓지 않았는데, 제가 언더 서포트를 올리고 한번 트렁크 안쪽으로, 차량 내부로 트렁크가 닫히게 황제 시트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더 서포트를 올리기 전에 2열 시트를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누티크 바닥에 있는 3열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armrest 부분에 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언더 서포트가 올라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언더 서포트가 올라오게 되면은 평탄화 완벽하게 끝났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평탄화를 하고 난 이후에도 공간이 상당히 남습니다. 그래서 시트를 앞으로 좀만 움직이면, 네, 이렇게 보시면 2열 시트가 있음에도 트렁크 닫히게 시트를 옮겨도 공간이 남습니다. 네, 그래서 트렁크는 무난하게 닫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뒤쪽에서 보셔도 이렇게 시트가 닫힐 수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이리무진 차량이라서 정말 편안하게 평탄화 이후에도 앉아서 쉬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하이리무진 차량을 더욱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뒤에 있는 저희 글로밴, 저희 데모 차량 글로밴 같은 경우에도 하이리무진과 함께 하면은 훨씬 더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잠깐 보여드린 김에 말씀을 드리면 저희 글로밴 하이리무진 순정과 모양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또 하이리무진 글로밴 같은 경우에는 또 무드등이 함께 나오기 때문에 순정보다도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전기장치를 좀 보여드리면은 황제 시트를 설치하시게 되면 이 아래쪽 sinking 부분에 수납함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납함 안에다 이제 파워 뱅크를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파워 뱅크를 저희가 밖으로 빼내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빌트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원을 켜주시면은 12V짜리 USB와 시가잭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인버터, 파워 뱅크 안에 인버터가 작동을 해서 220V를 함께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또 함께 만들어 드리는 테일게이트 버튼인데, 차량 안에서 트렁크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버튼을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경우에는 뭐 천장 모니터나 황제 시트의 열선을 또 이렇게 파워 뱅크에 연결해 달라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저희가 또 추가 작업으로 열선까지 파워 뱅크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벽면에 이렇게 무시동 히터 지금 보이시죠? 무시동 히터를 함께 설치를 해서 무시동 히터도 사용하실 수 있게 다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은 제품 돈 써서 작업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깔끔하게 나오는 게 제가 봤을 땐 더욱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희 더벤과 함께 해서 이 멋진 차박 차량 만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을 미리 좀 예고를 해드리면 새들브라운의 4인 개조 차량, 이것도 똑같이 전기장치 들어가고 네, 2열에 아까 말씀드렸던 브라운 계열의 누티크 바닥 들어간 차량이거든요. 네, 이 영상도 다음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채널 구독하고 함께 만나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KA4 순정 하이리무진 6인승 황제 차박 시트 개조 차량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출고 차량들 계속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